직거래 장터!
장터! 네, 도농 직거래 장터가 열렸는데요. 이 행사가 과연 무엇인지 우리 이은주 전도사님께서 이 행사 목적에 대해 설명해 주실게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도농 직거래 장터는 지역 교회의 목사님들과 권사님, 장로님들께서 열심히 친환경적으로 만든 귀한 농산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물품들을, 필요한 물품들을 구매하시면서 지역 교회를 살리는 일에 여러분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전부 유기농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다른 물품들하고 가격 비교를 굳이 하실 필요가 없이 정말 이게 우리 몸에도 좋고 또 우리가 이제 지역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이 행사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 필요한 물건들을 잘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섬기는 마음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선교한다 생각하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와, 그럼 첫 번째 물건부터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바로 충주 사과입니다.
5kg짜리인데 한 박스에 몇 개가 들어있나요? 15개가 들어있습니다. 우리 사과는 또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라고도 하죠. 그만큼 어르신분들도 사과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아이들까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이 사과만 있으면 사실 뭐 한 끼, 두 끼, 뭐 간식으로도 너무.
5kg짜리고요.
네.
가격은 3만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총 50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문을 주실 거면 빨리 주셔야 합니다. 네. 우리 다음 품목을 한번 봐볼까요? 자, 생사과즙. 몇 포가 들어있어요? 총 이 한 박스에?
50포가 들어있네요.
네, 50포가 들어있어요.
사과즙 50포가 들어있고
30,000원이고요. 아주 달착지근하고 새콤하고 달콤하고 이거 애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그쵸? 이런 것들은 쟁여두고 손님 오실 때 이렇게 드려도.
보시는 손님도 대접받는 느낌 날 것 같고요.
네. 저희 다음은 복숭아즙인데 복숭아즙은 사실 굉장히 생소하죠?
저도 처음 봐요.
저는 처음 봐요. 복숭아즙이 있었던 것도 몰랐네요. 50포가 들어있고요. 근데 가격은 조금 차이가 나요. 사과즙은 30,000원인데 복숭아즙은 25,000원이에요. 그리고 복숭아즙은 전화로만 예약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수량이 정해져 있지 않아서 전화를 주시는 분들께 저희가 한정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복숭아즙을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온누리 비전교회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복숭아즙이 되게 특이해요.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는 복숭아는 되게 달큰하잖아요. 근데 달큰한 맛도 있지만 살짝 쌉쌀한 맛도 있어서 아이들보다는 어르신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복숭아가 또 몸에 영양이 또 많이 있으니까 어르신들이 챙겨 먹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자꾸 생각나는 맛이에요.
건강해지는 맛이야.
되게 새롭네요. 너무 맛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시켜서 집에서 한번 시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
자, 다음 달걀인데요. 이 달걀이 특별한 점이 있어요. 시골 목사님들이 이 달걀을 키웠다고 하는데요. 이 달걀을 낳은 닭들이 굉장히 자유롭고 또 건강한 환경에서 자라면서 이 달걀들을 낳았다고 해요.
항생제도 없고 산란촉진제도 안 쓰고 착색제도 안 쓴 되게 건강한 달걀이고 동시에 그렇죠.
맞아요. 발효 사료를 먹이면서 키웠죠.
자연 양계로 키운 달걀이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을 이 일련 번호를 통해서 또 찾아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또 달걀이 완전 식품이라고 하잖아요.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도 이 달걀을 꼭 먹어야 하고, 또 어린이들도 이 달걀 먹으면서 또 단백질도 먹고, 그러니까 필요한 영양분들을 공급받는 이 완전 식품이라고 하는 달걀. 그 중에서도 유정란,
건강하고
가장 건강하고 귀한, 그쵸.
귀하고
이 달걀이 어떻게 준비되어 있냐면 10구, 이 10구에 5,000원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근데 한정 수량이에요.
50.
50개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얼른 주문 주셔서 달걀 가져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품목은 바로 된장.
고추장, 된장.
아, 이게 정말 가정에 없어서는 안 돼 양념이죠.
네. 된장은 2kg에 25,000원이고 1.4kg.
고추장은 1.3kg에 2만원.
예, 예. 이게 이제 된장이든 고추장이든 발효가 식품이다.
중요해요.
그렇죠.
이게 또 저희가 시중에 파는 브랜드 고추장과 엄마가 만든, 엄마가 장을 담근 고추장과는 맛이 차이가 크잖아요.
그렇죠. 네.
된장도.
그 마트에서 파는 된장은 막 달달하거나 그런 맛이 강하거든요. 근데 여기 집 된장은 짠맛이 강해요.
깊어. 깊다, 깊다, 그죠?
근데 이거는 조금 달달하다. 달달해가지고 떡볶이, 네, 살짝 매콤하면 색깔을 보세요.
매콤해, 매콤하다.
색깔. 굉장히 빨갛죠. 요런 색깔이 음식 해놓으면 또 맛있고, 고추장은 진짜 맛있네요.
너무 맛있다.
고추장은 고추장대로 떡볶이 해 먹을 때 맛있고, 된장은 국 끓일 때든 아니면 찍어 먹는 것도 쌈장 필요 없이 그냥 이거 찍어 먹어도, 예, 어른들은 잘 맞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냥 입맛 없을 때 된장찌개 두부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청양고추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감자 톡톡톡, 감자 또 팔고 있잖아 우리가. 톡톡톡 해가지고 먹으면은 맞아.
근데 국 끓일 때 된장이 너무 중요해.
필요해요.
된장이 시중에 파는 된장 맛이나 이런 시골 된장 맛이 되게 달라.
달라, 천지차예요 진짜.
예. 그러면 다음은 뭘까요?
다음은 우리 밤이 준비되어 있어요.
밤! 와우! 네.
밤이 지금 4kg인데 요 정도예요.
4kg예요.
근데 얘가 유기농이에요, 밤이.
밤이 25,000원.
25,000원. 그리고 수량이 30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생밤도 깎아서 애들한테 주면은요, 좋대요, 몸에.
별로 없죠. 아, 이게 또 밤을 식히면 여기 안에 이렇게 이 뭐지?
살찌게 하고, 애들을.
안내서가 있는데 생귤로 먹는 게 더 맛있다고 써 있어요.
더욱 맛있었습니다.
생귤이 사실 아이들이 먹기에 되게 재밌잖아요. 그쵸?
딱, 따닥따닥 소리 나고.
네. 네.
그래서 이 밤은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이렇게 식히셔서 깎아도 먹이고 쪄서도 먹이고 밥에.
쪄서도 먹이고 또 밥에 진짜 맛있어요.
그럼 진짜 맛있죠.
밥 짓기 전에 밥 이게 해서 올려서 먹으면은 진짜.
네. 너무 맛있죠. 네네. 맞아요. 여러분 한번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우리 다음에 또 이것 또한 필수템이에요.
제가 또 <laughs> 네.
제가 너무 사랑하는 매실액. 국 같은 걸 끓일 때도 그렇고 그냥 매실액.
또 샐러드 할 때든지 뭐 할 때든지 매실이 그냥 항상 들어가 있죠.
맞아요.
이렇게 포장이 돼 있네요. 그래서
그것도 우리가 설탕을 먹으면 뭔가 몸에 안 좋을 것 같고 살이 찔 것 같은데 이 매실액은 부담 없이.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제가 소화가 안 될 때 이게 너무 좋았어요. 매실액을 따뜻하게 따뜻한 물에 타서 먹으면 소화가 금방 되고.
네, 저는 이 매실에 <laughs> 햇매실을 담궜을 때 맛이랑 얘는 3년 숙성한 매실이거든요.
매실 원액으로 드시나요? <laughs>
그래서 맛이 좀 달라요. 근데 햇매실은 햇대로 맛있지만 3년 묵은 매실은 이게 따뜻하게 해서 있잖아요. 지금 겨울이니까 애들 먹일 때는 이렇게 묵은 게 더 맛있더라고요.
진짜 맛있어요.
햇매실보다. 제가 좋아하는 고추 부각을 <laughs> 소개를.
제가 먹어보지 않았어요. 한 번도. 근데 전도사님께서 계속 고추 부각이 정말 맛있다 하셔서
반으로 썰어가지고 먼저 매운 거를 빼고 말려요. 말린 다음에 튀겨. 튀긴 다음에 다시 간을 이렇게 만들거든요. 소리 들리세요? 맛있어요. 그런데 요게 5,000원이 이렇게 한 봉지에.
너무 이게
근데 양이 적은 건 아니에요. 사실 이게 왜냐면,
그쵸? 이게 이렇게 있어서 그렇지 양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가격에 비해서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맞아요.
지금.
말리고 튀겨서 이렇게 작아진 거지만 사실은 요게 반찬 가게 가도 요만큼 5,000원에 아마 구입하시기.
쉽지 않죠?
근데 이게 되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저는 그래서 그냥 밥에다가 이거 얹어서 그냥 먹고 막 이렇게 밥만 없을 때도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제 반찬입니다, 여러분.
계속 땡기는 맛이에요.
좋아하시는 분들 입맛에 맞으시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인지 5,000원이라고 말씀드렸고 이게 얼마나 있나요?
네네. 수량이 20개밖에 없네요.
수량이? 네, 빠르게 주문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전화 주세요.
자, 감자! 으쌰!
감자는 유기농 인증이 된 요렇게 요게 2kg래요. 요게.
2kg에 5,000원밖에 안 해요.
5,000원. 이게 여러분 상품 받아보시면 이게 왜 이렇게 안 깨끗해 하실 수 있는데 조금 유기농이고 믿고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기농이라서. 감자는 또 집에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아이들 간식으로도 쪄서 소금 찍어 먹기도 하고 설탕 찍어 먹기도 하고, 그쵸?
네. 감자 조림도 맛있고 맞아요.
감자 전도 해 먹을 수 있고 또 카레에 넣어 먹고 청국장.
예.
이 된장찌개 있잖아요. 그거랑 같이 또 조합해서 먹으면 또 그렇게 훌륭할 수 없습니다. 감자는 좀 수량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넉넉하게 구비해 두시고 또 겨울 내내 또 아이들하고 같이 모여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겨울 내내 먹을 수 있으니까.
맞아요.
이제 우리 비트도 한번 소개하면 좋겠는데요.
네, 비트.
비트를 제가 썰어서 가지고 왔는데, 네.
근데 비트가 이렇게 한 박스로 일단 나가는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한 박스 있습니다.
이게 5kg고요.
네.
충주 비트, 우리 충주 비트.
수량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한 20개 정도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썰어서 깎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달아요. 일단. 네. 되게 신기해요. 저 비트를 이렇게 생으로 먹기는 처음인데 달달하고
근데 비트가 몸에 굉장히 좋아요. 사실 우리가 보기에는 조금 익숙치 않은, 그러니까 아이들은 좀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긴 한데 굉장히 몸에 좋아서 엄마들이 갈아서도 많이 먹이고, 네.
색이 너무 예뻐요. 갈아서 이렇게, 예, 왜냐면은 이게 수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다른 거, 뭐 저 그 샐러드 같은 그 요플레 같은 거 하나 붓고 이거 넣고 해서 갈아서 이렇게 드레싱처럼 해도 되고, 일단 달기 때문에 야채 자체가 여러분께서 이거 갈아서 먹으면은,
맞아. 그리고 또 삶으면 또 되게 예쁜 물이 나와가지고 핑크색
맞아요. 그래서 비트도 여기서 직접 무농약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서 썰기 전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못생겼지 하지만 써서, 네, 네, 네.
또 썰어보면 이렇게 예쁜 모양이 나오니까요. 여러분 많이 드시면 좋고, 이게 가격이 또 되게 합리적이에요.
애들한테 보여줘도 좋을 것 같아요.
13,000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나왔어요. 근데 수량이 많지는 않아요. 이것 또한 20개, 20박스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20개, 맞아요. 요거를 겨울 내내 서늘한 곳에 이렇게 보관해가지고 필요할 때 그래서 이렇게 갈아가지고 필요할 때마다 드시면 되니까 요게 보관이 좀 길게 가능하니까요.
신문지 이렇게 덮어놓고,
자, 우리 이제 참기름 한번 볼까요?
네,
요게요, 원래는 300ml거든요. 근데 이게 병이 지금 340ml 담겨져가지고 조금 더 커 보이실 것 같아요. 원래 이제 주문하시면 조금 더 작은, 300ml로 나가요.
300ml가 나가죠.
병이 조금 커가지고. 요거는 직접 이렇게 짜서 만드신, 뜯진 않고 저희가 향을 맡아보면요, 향이 지금 막혀 있는데도 향이 진하게. <laughs> 저는 이런 시골에서 올라온 이런 참기름을 너무 좋아해요.
저도 이게 또 그냥 오땡땡에서 파는 그런 것보다 이런 병에 담겨있는, 맞아요.
네. 네. 일단 향이 진하고요. 네, 그리고 그 땡땡에서 나온 기름은요, 기름이 오일지고 기름이에요, 그냥. 근데 얘는 정말 짜는 느낌, 그 느낌의 기름이에요. 이 시골에서.
저는 이 참기름을 언제 먹냐면 비빔면 딱 끓여서 참기름 또로로로로 안 끝나고 또로로록 해가지고 다 비벼 먹으면 구수하고 너무 필수 필수.
<laughs> 저는 계란밥 할 때, 아이들, 예, 아침에 그냥 애들 아침밥 하기 할 때 그냥 계란에다가 그냥 참기름 넣고 간장, 맛간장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넣어가지고 그냥 비벼서 주면 참기름 향이 그 땡땡 참기름이랑 참기름이 너무 중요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입을 싹 감싸면서. 맞아요.
네, 그래서 참기름은 지금 보면은 300ml 25,000원이네요.
근데 이것도 수량이 얼마 없어서 10병밖에 딱 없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10병. 네네.
이게 금방금방 소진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다음 품목은 우리 개복숭아인데요. 개복숭아가 뭔지 제가 봤는데 야생에서 자란 복숭아를 개복숭아라고 한대요. 우리가 보통 먹는 복숭아들은 이제 농장에서 아주 곱게 곱게 이렇게 신경 쓰고 정성 들여서 이제 키운 복숭아인데 그렇지 않은 복숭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옛날에는 잘 찾지 않았다고 해요.
비닐하우스에서. 아하.
근데 이 개복숭아가 효능이 굉장히 뛰어나대요. 어떤 효능이냐, 이 추운 겨울에 우리가 쉽게 감기에 걸리잖아요. 그럴 때 이 원액을 물에 타서 먹으면 감기가 싹 낫는다고.
아하.
되게 아시는 분들만 찾으신다는 그 개복숭아 원액이에요.
조금 좋게 설명하자면 면역력 증진 또는 천연 감기약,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천식, 뭐 감기 이런 게 굉장히 좋아서. 그래서 매실, 소화불량, 개복숭아, 감기 이 두 개만 있으면 이 겨울을 나는데 끄떡 없죠. 이게 종합약국이 되는 거예요.
천연 테라플루.
네. 그래서 개복숭아 또 아시는 분들은 구매를 많이 해주실 텐데 이 개복숭아가 이 1리터에 10,000원 밖에 하지 않아요. 10,000원이고 저희가 20개를 준비해 놓았으니까 얼른 주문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량은 20개. 무농약으로 했습니다. 아하.
다음은 바로 이 견과류.
아몬드 바삭 대추.
네, 우리 견과류 세트가 3개가 있어요. 근데 이게 따로따로 구매 가능하고 보시면 브라질 너트 바삭 대추가 있고 아몬드 바삭 대추가 있고 무농약 조각 호두가 있어요. 한번 우리 먹어볼까요?
대추 안에 아몬드가 들어있어요.
이것도 대추 안에 브라질 너트가 들어있어요.
냄새는 대추.
맛있다.
괜찮네.
대추 맛이에요.
달달하니.
어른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죠?
아몬드가 보통은 먹다 보면 좀 물리는데 괜찮아요.
우리가 또 이렇게 다니다 보면 입이 심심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뭐 이런 거 하나 <laughs> 가방에 넣어두고 그냥 걸어가면서 이렇게 계속 먹는 거예요. 그죠?
대추는 살 안 쪄요.
진짜 맛있다.
브라질 대추는 또 외국에서 온 거라 살 안 쪄요.
그리고 또 이 호두는 설명해주세요. 호두.
아, 호두! 무농약 호두.
호두가 뇌에 굉장히 좋아요. 그죠? 똑똑해진다고. 그래서 제가 임신했을 때 어른들이 이렇게 호두를 많이 먹으면 똑똑한 아이가 태어날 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호두를 엄청 먹었어요.
그래서 호두 먹으면 살 안 쪄요.
아, 그래요?
네. 보시죠.
저희 다이어트 선생님도 호두를 배가 너무 고플 때 호두를 몇 알을 집어먹어라 할 정도로 이 호두가 포만감도 있지만 살이 안 찌고 건강한 음식으로 유명해요. 맛있다! 이게 어떻게 준비되었냐면 가격이 다 다른데요.
이렇게 3개.
아몬드 바삭 대추는 6,000원, 브라질 너트 바삭대추는 7,000원.
조각호두는 10,000원. 100g에 10,000원.
네, 이거는 모두 전화 주문만 받고 있어요. 수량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전화로 예약을 주시면 저희가 원하시는 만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바로 이 한 끼 견과. 짜라란. 한 끼 견과 바삭 대추예요. 근데 여기 앞에 뭐라 하셨어? 똑똑한.
똑똑한
똑똑하게 키운 거죠. 이게 우리가 우리 곡물, 우리 견과 이 안에 정말 모든 곡식들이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우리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봐볼까요? 여기 안에 보시면 볶은 현미, 꿀땅콩, 바삭대추, 생밤칩, 우리 쌀 플레이크도 있구나.
미숫가루.
미숫가루까지.
이 하얀 이 가루가 미숫가루구나.
이 한 끼 견과는 아침마다 밥 챙겨 먹기 너무너무 귀찮잖아요. 그럴 때 이 한 끼 견과를 똑 뜯어가지고 뭐 우유에 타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굉장히 우리에게 딱 필요한 것들만 담아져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귀찮을 때 이렇게 꼭 구비를 해놓으셨다가 하나씩 하나씩 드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이 한 끼 견과 역시 전화 주문으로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전화를 해주셔야 우리가 주문을 받고 또 보내드릴 수 있는데 이게 5봉다리에 한 세트예요. 그쵸?
아, 그러네요.
네. 5봉다리에 한 세트이고 가격은 10,000원.
10,000원.
요 하나에 2,000원 꼴인 거죠. 아침 식사 하나에 2,000원 꼴인 거면 사실 정말 굉장히 가성비가 너무 좋죠.
굿이다. 나쁘지 않다.
또 심지어 이게 곡식이기 때문에 몸에도 좋고 가성비, 가심비 둘 다 잡은 이 한 끼 견과 꼭 전화로 주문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가 여기에 있지는 않지만 또 남아있는 품목들이 있어요. 어떤 품목일까요?
바로 첫 번째 쥐눈이콩
짜잔! 여기 사진 보이시죠? 쥐눈이 콩이에요. 쥐눈이 콩이 1kg에 10,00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10,000원.
수량은 10개 남아있습니다.
10개.
이게 친환경 농산물, 그러니까 무농약으로 만들어져 있는 건강한 콩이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활용 잘 하실 것 같아요. 전화 주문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짜잔!
서리태콩입니다.
서리태콩이 또 굉장히 머리에 좋죠.
잘
탈모해줘요, 머리카락에. 그쵸? 서리태콩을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렇게 한 잔씩 마시면은 없던 머리도 난다고 해요.
모바일.
<laughs> 모발, 맞아요. 이 4kg예요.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들어있고 4kg인데 그 가격이나 수량이 아직 미정 상태예요.
그렇게요.
그래서 예약 주문만 받고 있기 때문에 전화 주시면 저희가 몇 킬로가 필요하신지 또 수량이 얼마큼 필요하신지 확인하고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리태콩 역시 무농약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쵸?
그러게요.
머리 좋은 건데 또 농약이 있으면 또 찝찝하잖아요. 그쵸?
참, 자라려고 하면 머리도 안 자라.
그치?
무농약이니까 머리가 자라는 거예요.
서리태콩도 많이 주문해 주시고 또 마지막으로 땅콩!
땅콩! 이거는 호가 많겠는데? 가격도 저렴하고요. 땅콩은 1kg에 10,000원, 50개 한정 지금 판매하고 있고.
엄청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땅콩은 근데 또 많이 있어도 그냥 계속 그냥 도란도란 앉아서 귤이랑 같이 그냥 까먹기도 너무 좋고.
그렇죠. 아, 그렇죠. 무농약이고요. 친환경 농산물 1kg입니다.
네. 네.
10,000원이고 또 50개 한정. 1등만 반복이긴 한데.
네.
자, 그 다음 진짜 마지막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너희가 너 품목이 너무 많아서 계속 마지막 마지막 얘기를 했지만 계속 끊임없이 이 품목들이 나오고 있어요. 진짜 마지막으로 맵쌀이 준비되어 있어요. 10kg에 33,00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유기농 인증을 받은 쌀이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 또 아이들한테 밥을 해줄 때 전혀 개의치 않고 밥을 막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드실 수 있게, 할 수 있게 수량은 20개 한정입니다.
네네네네. 네, 저희가 이렇게 물품들을 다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 물품들을 언제 살 수 있죠?
저희가 추수감사주일 11월 29일 날 오프라인으로 일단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프라인으로 판매는 하고 있지만 부득이하게 오시지 못하시는 분들은 전화로 예약 주문을 주시면 저희가 전화로도 주문을 받고 있으니까요. 다양한 형태로 주문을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오프라인으로 오셔서 주문을 하시는 분들의 좋은 점은 이 사과나 비트나 이 밤 눈으로 보고 확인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더 자세한 설명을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 오셔서 예배 드리시고 또 이 행사에 같이 참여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우리
11월 29일 추수감사주일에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도농 직거래 장터로 초대합니다.
초대합니다.